이번 사회연대 경제기본법 대표 발의 관련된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사단법인 균형성장 이사장 안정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참석자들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동아 의원님 오셨습니다. 최혁진 의원님 오셨습니다. 민형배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김규진 서대문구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복남 마을언덕 사회협동조합 이사님 오셨습니다. 최승호 소셜벤처 코액터스 이사님 오셨습니다. 이보영 한국자활기업협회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하여선 사회협동조합 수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사단법인 유라시아 포럼 이사 김성인 이사님 오셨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회연대 경제기본법에 관련돼서 자유발언 있겠습니다. 하여선님, 최승호님 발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네, 최승, 최승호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셜벤처 코액터스 최승호 이사라고 합니다. 코액터스는 세상을 바꾸는 따뜻한 기술을 비전으로 삼아 설립된 소셜벤처입니다. 어, 그 중심에는 청각장애인 이동권 보장과 경제 자립이라는 목표가 있습니다. 청각장애인에게 운전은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닙니다. 사회와 연결되고 스스로 자립하며 한 사람의 노동력과 역량을 사회에 기여하는 통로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의사소통이 어렵다는 이유로 많은 청각장애인들이 택시 운전이라는 직업에 배제되어 왔습니다. 능력은 충분하지만 제도적 장벽과 사회 편견이 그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는 그 장벽을 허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시작된 것이 고요한 택시였습니다. 청각장애인 기사님들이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는 기술적, 사회적 기반을 함께 갖춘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독자적 에이아이 기반의 의사소통 시스템을 개발하였고, 승객이 말하는 목적지를 즉시 화면에 표시하고 경유지 변경과 결제와 같은 상황도 시스템을 통해 원활하게 처리하였습니다. 덕분에 승객은 더 안전한 이동을 할 수 있었고, 기사님들의 의사소통에 부담 없이 당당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 명의 청각 기사님들이 고요한 택시를 몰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과정이 저희에게는 쉽지 않았습니다. 좋은 뜻과 기술만으로 이 길을 오래 버틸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청각장애인 드라이브 채용과 교육에는 꾸준한 비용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사회적 기업 금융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하기는 어려웠고요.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은 존, 존재했지만 지역별로 정책이 달라 확산이 쉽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꼭 코액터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협동조합, 마을기업, 또 자활기업 등 수많은 사회경제 조직들이 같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들이 제도적 뒷받침 없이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세계는 이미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프랑스, 스페인, 캐나다. 사회적 경제, 사회적 연대 경제 기본법을 통하여서 경제 성장과 고용 창출, 지역 균형 발전, 사회 통합이라는 복합적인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대한, 대한민국도 이제 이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사회연대, 기-, 사회연대 경제 기본법을 통해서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등 분절적으로 존재하는 제도를 아우르는 기본 틀을 세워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금융재정 지원을 길을 열어주고 지역 간의 편차를 해소해 전국 어디서나 사회적 경제가 뿌리내릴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코액터스와 고요한 택시는 작은 시작이지만 이 작은 시작이 보여주는 가능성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사회연대 경제 기본법이 없다면 이런 시도 불안정한, 이러한 시도는 불안정한 실험에 머물 수 있습니다. 법이 제정된다면 이것은 국가적 자산이 되고 국민 모두의 미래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오늘 저는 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국회 정책 결, 경, 결정자 여러분, 그리고 사회연대 기본법을 제정해 더 이상 미루지 말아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갑시다. 모두를 존중받으며 함께 살아가는 대한민국을 위해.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난 수년간 취약계층의 취약계층의 열악한 주거를 조사하고 위험도를 측정하는 지표를 개발하여 지자체에 제안하고 적용해 왔습니다. 그러나 현재도 주거환경 사업은 여전히 저소득 등의 자격을 기준으로 한 가구당 이백오십만 원, 총 구백 가구 이런 식의 얼마씩 몇 가구의 양적 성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십 년 동안 지원 대상 가구를 조사한 결과 긴급조치가 필요한 고위험 가구는 삼십 퍼센트 이하, 저비용으로 개선이 가능하거나 심지어 지원이 필요 없는 가구는 칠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가구가 동일한 금액과 동일한 서비스로 지원을 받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는 확신을 갖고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회연대경제기본법은 선택이 아니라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국가가 반드시 실행해야 할 의무입니다.
얼마 전 폭우가 쏟아진 밤 반지하 집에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한 어르신은 넘어진 다리, 다친 다리로 밤새 집 앞에 배수구에 쌓인 낙엽을 치우며 침수를 막느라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베개 맡에는 이런 메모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살아야 하나? 죽으면 좋겠다. 부산의 한 중학생도 살기, 숨쉬기라는 글을 책상 앞에 붙여두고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낙상이 예측됐던 장소에서 두 달 뒤 동사로 돌아가신 어르신을 보면서 많은 안타까운 환경과 사람을 만나면서 이것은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설계의 실패이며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시스템의 부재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저 기준은 여전히 사람이 살만한 방의 개수와 면적 같은 모호한 표현으로 머물러 있습니다. 이 기준으로는 낙상, 곰팡이, 해충, 저온, 고온 등 다양한 위험 요소를 제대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청년, 중장년층의 자살이나 고립, 고독사 같은 문제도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지금까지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자활, 마을 조직이 이 공백을 메우기 위해 버텨왔지만 선의만으로 생명을 지킬 수는 없습니다. 관리에는 표준이 필요합니다. 정책의 부재로 질병과 사고를 예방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제도적 폭력입니다. 우리는 단 한 명의 억울한 죽음을 용납하지 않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바퀴벌레와 곰팡이 속에서 살아가는 부산의 중학생 아이는 묻습니다. 저는 왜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런 곳에서 살아야 하나요? 이것은 잘못과 가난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하고 안전하게 살 권리, 사람답게 살 국민의 권리입니다. 사회연대 경제기본법의 또 다른 이름은 존엄입니다. 이 법은 다음 폭우보다, 다음 죽음보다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가의 손길이 닿지 못했던 모든 곳에 존엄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모두는 진심으로 지속 가능한 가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 현재 자영업자, 소상공인, 뭐 시장 전통상인, 뭐 돌봄 쪽에서도 사회 연대경제라는 큰 지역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서 어, 사회연대 경제법 발의에 굉장히 동참하고 계시고요. 어, 다음으로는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김동아, 최혁진, 민영배 의원님께서 지-, 말-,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회연대 경제기본법 공동대표 발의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오늘 저희 김동아, 최혁진 의원은 함께 사회연대경제기본법을 공동대표 발의합니다. 또한 많은 의원님들께서도 공동 발의로 동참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양극화, 지역 격차, 청년 실업, 고령화, 기후위기라는 거대한 도전에 직면해 왔습니다. 시장의 힘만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모두가 체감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윤석열 정부 삼 년 그리고 오세훈 시장 재임 기간 동안 우리 사회연대 경제 주체들의 많은 어려움과 고초를 겪어왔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해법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그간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소셜벤처 등 사회연대경제 주체들은 묵묵히 지역과 공동체를 지켜왔습니다. 일자리를 만들고 돌봄과 복지를 확충하며 연대와 협력의 가치를 실천해왔습니다. 그러나 제도적 기반과 일원화된 체계가 부재한 탓에 현장의 여러 주체들이 어려움에 부딪혀 왔습니다.
국제사회는 이미 사회연대 경제를 대안적 경제 시스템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유엔은 이천이십삼 년 사회연대경제 활성화 결의안을 채택했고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세계협동조합의 해를 지정하였습니다. 프랑스, 스페인, 캐나다 등 여러 나라들은 이미 사회연대경제 기본법을 제정해 국가 차원의 지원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이제 우리도 나아가야 합니다. 사회연대경제기본법은 사회연대경제의 개념과 범주를 명확히 하고 국가와 지자체의 책무, 협력적 거버넌스 체계, 금융기반과 판로 지원 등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하는 법입니다. 저희는 사회연대경제 정책의 총괄 주무부처를 중소벤처기업부로 일원화하여 사회연대경제를 독립적이고 지속가능한 공공정책 영역으로 육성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법은 단순한 제도 정비를 넘어 한국 사회가 지향해야 할 기본사회의 토대를 놓는 법입니다. 가족, 마을, 협동조합, 공공서비스와 복지 등 일상의 삶을 지탱하는 돌봄, 관계, 공동체를 복원하고 강화하는 사회, 국민 모두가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사회, 바로 기본사회를 제도적으로 뒷받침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법이 제정되면 현장의 사회연대경제 주체들은 보다 안정적인 제도적 토대 위에서 활동할 수 있고 국민 모두는 더 촘촘한 돌봄과 공정한 기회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국제협력과 공적 개발 원조에서도 사회연대 경제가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오늘 발의하는 이 법안이 국회를 넘어 사회 전체의 지지를 얻어내기를 기대합니다. 많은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사회연대 경제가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여는 당당한 주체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인구 감소, 지역 쇠퇴, 일자리 감소 등으로 인해서 문제가 많았는데요. 특히 부산, 경남, 경북, 전남, 전북, 충청 지역이 이런 사회연대 경제기본법이 시행이 돼서 지역의 공동체랑 사회경제 주체들이 어, 혜택을 보고 대한민국이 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김동아, 최혁진, 민형배 의원님께 감사드리며 이로써 어, 기자회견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